Hello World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hello 점 c 확장자를 C로 해서 생성하고 여기서 sharp include 해주고 int main void return 영. 지금 이게 설정이 안 돼가지고 이 원래 indent 설정하면은 하나씩 이렇게 들여, 이 지금 탭도 구간이 너무 길잖아요. 설정이 안 돼서 그런데 printf hello world 뭐 금세 작성했죠. Hello world 요 코드를 이렇게 C언어 코드를 <clears throat> 하고, 아, vi 자동 완성이요. 그거 쓰시는 분 본 것 같아요. 브이아이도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저는 뭐 잘 쓰진 않았지만 그런 걸. 코딩 다 하고 저장 종료하잖아요. 코드를 실행을 해볼게요. 우선은 컴파일해서 실행 파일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gcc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o 실행 파일 이름을 제가 뭐 hello라는 이름으로 지정을 해주고 hello 점 c 코드를 컴파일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엔터 하면은 <clears throat> 실행 파일이 하나 생성됐죠. 얘를 실행하잖아요. 그러면은 코드가 그대로 동작하게 되죠. Hello World 이렇게 나오죠. 리눅스에서도 뭐 별로 어렵지 않죠. 코딩하는 거. hello 점 c 구구단을 한번 해볼까요? 이거 지금 대문자 D로 날릴 거예요. 대문자 D로 이렇게 한 줄 다 날리고 어, A 눌러서 바로 편집 모드 들어가서 여기서 int ij 하고 for문 i는 음, 구구단이면은 이 단부터 i는 이, i는 구 단까지 음, i 뿔뿔 for문 j는 일부터 j는 작거나 같다 구 j 뿔뿔. 이제 printf 하면 되겠죠? 퍼센트 d 곱하기 퍼센트 d는 퍼센트 d i 곱하기 j. 음, 네. 구구단 다 짠 것 같아요. 아, 개행이 하나 들어가야죠.
각 줄 끝날 때마다 엔터를, 아니죠. 아, 각 단위 끝날 때마다 엔터를 하나씩 더 넣어주면 되겠죠. scanf 같은 거 쓰면 실행할 때 입력도 받냐고요? 입력 받겠죠? 똑같이? 네, 이게 지금 약간 겹쳐 보여요. <laughs> 네. 약간 지금 퍼센트랑 D가 너무 근접해서 겹쳐 보이네요. 다시 컴파일 하려면 gcc 느낌표 하면 아까 그거 그대로 쓸 거거든요. 명령어. 굳이 다 타이핑할 필요 없이 이 명령어를 그대로 불러와서 또 쓴 거예요. 느낌표 지씨씨에서. 그리고 새로 생성된 실행 파일을 실행하니까 구구단이 쭉 다 출력됐죠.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구 단. 네. 그래서 구구단도 뭐 어렵지 않게 짰고, scanf 한번 해볼게요. 음, vi hello 점 c 해서 음, 얘 주석 처리하고 <clears throat> scanf를 scanf, 아, 입력하시오 뭐 이런 거 해봅시다. 음, input number 하고 scanf 퍼센트 d num에다가 스캔 받아서 음, 칠 y p, 아이고 복사가 잘 안되네. 십 번 라인부터 십칠 번 라인을 카피해서 구 번 라인에 가지고 온다. 이렇게 카피해서, 아, 글씨가 너무 작은가요? 비주얼 스튜디오 할 때는 제가 글씨 크기를 좀 키웠어요. 폰트 조정해가지고. 이게 지금 폰트 크기 조정이 되는지, 아, 그냥 확대를 하면 되겠네요.
조금 낫죠? 커져서. 이거를 음, scanf 받은 구구단 해당 단을 출력을 해볼게요. num에다가 스캔 받아가지고 그 해당 구구단만 출력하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num 곱하기 j가 돼야겠네요. 저장 종료하고 여기서 느낌표 gcc 컴파일하고, 아, 진작에 이렇게 확대할 걸 그랬어요. 훨씬 글씨도 크고 보기 좋죠. 실행하면은 input number 음, 오 단을 출력해 봅시다. 오 엔터 하면은 오 단이 출력이 됐죠. 다시 실행해서 input number 이번에는 삼 단 엔터 하면은 삼 단이 출력됐죠. 네, 그래서 뭐 지금 vi 편집기로 코딩하고 컴파일을 gcc로 했을 뿐이고 똑같아요. 저희 기존의 C언어 코딩하던 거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히 저희가 C언어 코딩을 한번 해봤고요. 리눅스에서도 한번 해봤고, 제가 어, 리눅스에서 C언어 코딩할 때 정말 필수인 그 단축키 기능이 있거든요. 그 진짜 어, 너무 유용한 기능인데 그걸 모르고 살았을 때와 알, 알고 코딩할 때 그 차이가 너무 극심해서 예전엔 너무 원신같이 코딩했다라고 저는 좀 느끼게 되는 그런 유용한 단축키가 있어요. 그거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음, 미리 좀 준비를 해왔어요. 이게 <clears throat> 제가 코딩을 이렇게 미리 좀 해왔는데요. hello 점 c 들어가면은 어, 그러니까 코딩 하실 때 파일 한 개에다가 다 코딩을 하진 않잖아요. 파일 여러 개로 하잖아요. 네, 빈턱님 안녕하세요. 파일 여러 개로 코딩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hello 점 씨라는 파일에서는 어, 그 standard input output header 파일 추가했고 hello world만 출력하는 거긴 한데요.
어스카페가 뭐죠? 잘 모르겠는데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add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있어요. 그 결과값을 바로 출력하는 내용도 있는데 add라는 함수 지금 정의가 안 돼 있죠, 전혀. add라는 함수를 지금 제가 전혀 정의를 안 했는데 지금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코딩도 하실 수 있는데 마치 그 기존에 저희가 include에서 만들어, 만들어져 있는 라이브러리 끌어다 쓰는 것처럼 라이브러리를 저희가 다른 파일에 직접 만들고 그 만든 걸 또 바로 끌어다 쓸 수가 있어요. 지금 요거 include가 약간 다르죠. 얘네는 이 괄호, 꺽쇠 괄호로 지금 묶어져 있는데 요거는 따옴표로 묶여 있단 말이죠. 따옴표로 묶여 있는 헤더 파일은 제가 직접 만든 헤더 파일 경우에, 일 경우에 따옴표로 묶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function 점 에이치라는 헤더 파일은 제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직접 만든 헤더 파일을 지금 include 해주고 있고 그 헤더 파일 안에 이 add 함수가 정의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쓰, 끌어다 쓰고 있는 거죠. 게임은 저희가 따로 안 만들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요 hello 점 씨라는 파일은 저희가 받고 어, 다른 파일 한번 볼게요. 우선 요 아까 헤더 파일 요거 한번 볼게요. function 점 h 함수가 여기 함수 원형이 한 개만 덩그러니 딱 정의돼 있죠. 이런 종류의 함수가 있다라고만 딱 돼 있어요. 그래서 헤더 파일은 요거만 들어있고, 그러면 function 점 씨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니까 얘도 똑같은 헤더 파일 include 하고 있죠. 그래서 function 점 에이치를 얘도 include 하고 있고, 아, 여기는 함수 내용이 실제로 정의가 돼 있네요. int add 뭐 해서 어, add라는 함수는 숫자 두 개 받아서 두 개 합산한 결과를 리턴해주는 그런 함수다 라고 이렇게 지금 실제 정의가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지금 다시 정리해보자면 어, function이라는 헤더 파일에서는 실제 함수의 원형만 들어있고 function 점 씨라는 어, 소스 파일에는 실제 함수 내용이 쭉 다 들어있고 hello 점 씨에서 헤더 파일 추가해주고 hello 점 씨에서 이 function 점 씨에 정의되어 있는 그 함수를 실제 끌어다 쓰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여기서는 add 함수 정의하지도 않았는데 다른 파일에 정의한 거 include 해준 다음에 그냥 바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나중에 좀 긴 코드 짜게 되면은 소스 파일별로 분할해서 모듈화해서 코딩을 하셔야 돼요. 뭐 이런 이런 기능을 가지는 함수들은 이 소스 파일에 다 넣고, 뭐 이런 또 다른 기능을 가지는 함수들은 다른 소스 파일에 넣고, 그래서 그런 여러분만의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놓을 수도 있는 거죠. 만들어 놨다가 코딩 하실 때 이렇게 메인 함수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이 필요한 것만 이렇게 include 쭉 해준 다음에 그냥 끄, 끌어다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파일 분할해서 이렇게 코딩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저희가 경진대회 문제 풀 때는 사실 파일 분할해서 코딩하지 않아요, 전혀. 그건 약간 그 문제 하나만을 풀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그 파일 한 개에서 푸는데, 여러분이 나중에 좀 긴 소스 코드를 짜게 되면은 그건 이제 좀 설계해서, 어, 파일명, 함수명 설계해가지고 쭉 분할해서 용도별로 이렇게 잘 갈무리해서 정리해서 코딩을 하셔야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렇게 많이 쓰게 되는데, 지금 좀, 어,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불편해요, 되게. 이렇게 나가가지고 <laughs> 다시 function 점 h는 뭐였고 이렇게 보고 나가서 이거 점 c는 뭐였고 다시 나가서 hello 점 c는 또 뭐였고, 이렇게 지금 되게 불편하잖아요. 저는 이렇게 약간 처음에는 원신처럼 이렇게 코딩했어요. 나갔다가 다시 여기 들어갔다가 또 나갔다가 다시 여기 들어갔다가. 제가 대학원 있을 때 연구실에서 C언어 소스 이렇게 만드는데 그때 당시 C언어 썼었거든요, 리눅스에서. 막 이렇게 코딩하고 있는데 한 번은 교수님이 이렇게 와서 그 제 코드 같이 한번 보시게 된 적이 있어요. 제 vi 편집기 쓰는 거 보시더니 되게 놀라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하지 말고 ctags를 써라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ctags는 따로 설치를 하셔야 돼요. 네, 리눅스예요. centos예요. 이게 리눅스에서 ctags를 여러분이 따로 설치를 하시잖아요. 지금 저는 미리 설치해놨거든요. 여기서 ctags 하고 별표 하면 이 디렉터리의 전체 소스 코드를 다 확인해서 그 묶어주는 거예요. 바로 가는 그 걸 만들어주거든요. 별표하면 만들어져요. 여기 보시면 tags라고 생성이 되거든요. 뭐 tags 보면은 어 function, add function이랑 뭐 메인 함수 뭐 이런 식으로 쭉 이런 정보가 들어가는데, 뭐 여러분 이거 보실 필요는 없어요. 내용을 볼 필요는 없고 사용만 하시면 돼요. 그냥 이게 생성이 되더라, 생성이 되더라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되고, 굳이 이 텍스트 내용을 볼 필요는 없고, 자, 다시 이제 hello 점 C를 들어가 볼게요. 아까는 원시인이었다면 이번에는 제대로 된 코딩을 할 수가 있어요. add라는 function을 지금 썼잖아요. 어, 이 function 내용이 뭐지 궁금하잖아요. 여기서 컨트롤하고 어, 이, 요 지금 메인 함수 괄호 두 개 묶은 거 보이죠? 열리는 괄호, 닫히는 괄호. 이 닫히는 괄호 요 키를 눌러주시는데 컨트롤 누른 채로 그 키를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동했죠. 파일이 바뀌었어요. function 점 c 파일로 이동해서 이 함수로 정확히 지금 다시 바로 이동한 거예요. 다이렉트로. 그리고 다시 아까 그 소스 코드로 돌아가고 싶다면은 네, 컨트롤 누른 채로 알파벳 T, T 단축키 누르시면은 다시 나가요. 다시 돌아가요. 정확히 이 add 함수 호출하는 그 위치로 바로 딱 돌아가요. Emacs를 제가 안 써봐서 뭐 어떤 게 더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거의 vim을 많이 쓰거든요. 아, 저도 거의 탭을 쓰는 편인데 뭐 그냥 다 타이핑할 때도 있고 탭 누를 때도 있고. 네. 그래서 이거를 알게 되니까 그때부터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안에서 또 다른 함수 호출 구문이 있어서 또 들어가잖아요. 들어가고 들어가고 마치 재귀함수처럼 들어가요. 그리고 컨트롤 T로 빠져나가면 재귀함수처럼 쭉 빠져나가면서 그 원래 커서 위치 거기로 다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알게 되고 나니까 그 프로그래밍 작업 효율이 엄청나게 상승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참 유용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vi에디터 하면서 C언어 코딩하면서 요 내용도 같이 다뤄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좀 했어요. 그래서 단축키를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은 컨트롤하고 중괄호 닫는 키를 딱 누르면은 들어가고, 다시 돌아가고 싶으시면 컨트롤하고 알파벳 T 누르시면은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Vim에서 지디비랑 연결이요? 글쎄요, Vim에서 저는 그렇게 써보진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바이첼님께서 리눅스는 윈도우랑 다르게 자체적으로도 프로그래밍이 되게 편리하네요 라고 말씀을 주시네요. 편리한 점이 많아요. 은근. 함수로 들어갈 때 단축키. 아, printf도 들어가지냐고요? 해볼까요? 안 들어가질걸요? printf 정의된 그 소스 코드가 지금 이 디렉터리에 없잖아요. 태그를 찾을 수 없음. 왜냐면은 지금 이 디렉터리에 있는 소스 코드 파일들 얘네끼리 지금 다 찾아서 묶어놨는데 그 printf가 정의된 그 소스 코드가 여기 있는 건 아니거든요, 위치가. 그래서 printf에 들어가지진 않네요. <coughs> 네, 따로 툴 설치 전혀 안 했고요. vi 편집기는 그 리눅스 설치하시면 기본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으로 있는 vi 편집기 썼고, ctags는 제가 따로 설치했어요. ctags를 따로 설치해줬고, 코드 컴파일하기 위해서 gcc도 제가 따로 설치를 해줬어요. 처음에 근데 어, 리눅스 깔게 되면은 gcc는 뭐 코딩 하실 거면 기본으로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 네, 그래서 C언어 컴파일해서 코딩까지 네, 오늘 한번 다뤄봤고요. 아, 이거 컴파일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얘도 컴파일 하려면은 gcc 마이너스 o hello, 실행 파일 이름을 hello로 하고 hello 점 씨랑 function 점 씨를 컴파일 하겠다 하면은 이렇게 hello라는 파일이 생성이 되잖아요. 실행하면은 hello world 출력하고 아까 add 함수 호출했던 결과 일이랑 삼을 더한 결과 사 이렇게 출력이 되죠.